소파 밀어내고 저 장에 있는 겨울옷들 꺼내주도록 할게요. 이 틈으로 이게 여기 열면은 이렇게 오 냉기가 막 겨울옷들이 막 있습니다. 얘네들을 꺼내보도록 할게요. 어, 많이 뺀 것 같은데 밑에 또 있네. 대충 패딩 하나랑 이건 여름옷 같은데 뭐지? 그리고 나서 박스 그냥 일반 박스 두 개 정도 더 있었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옷 정리 좀 하고 돌아올게요. 여기 그냥 원래 옷이 이렇게 쌓아놨었어요. 근데 좀 많이 무너질 것 같고 불안불안하고 옷걸이는 또 이게 단데 옷걸이 걸 만한 것도 없어서 그냥 접어서 쌓아올린 애들만 이제 놔뒀었거든요. 그래서 이쪽 공간이 조금 낭비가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사봤습니다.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. 짜잔! 너무 딱이지 않나요? 여기다가 좀 이제 얇은 새로 산 친구들 좀 해서 여기 맨 밑에부터 해가지고 이제 네 칸 정도 되는 거죠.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옷을 조금씩 정리 중이에요. 여기 이제 얇은데 이제 긴팔인 친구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 위주로 놔뒀고 트레이닝복, 후드티 맨투맨 이런 걸 놔둘 거고 밑에도 이제 트레이닝복들 놔둘 거예요.
어, 카우보이.
짜잔! 호무로에서 이제 겨울이 되니까 이불 바꿔보라고 이불을 보내주셨어요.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예시. 그리고 이거는 침대 패드입니다.
오늘도 퇴근하고 왔고 영 택배가 하나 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완전히 정리를 하진 않았는데 주방 쪽 라인을 조금 정리를 해봤어요. 원래 여기 세워져 있던 매거진 rack을 치워버렸고 이쪽을 새로 꾸미고 매거진 rack을 지금 제 등 뒤에다가 놔뒀거든요. 그래서 이 공간을 좀 꾸며보고자 했는데 이런 선물을 받았지 뭐예요. 바로 디퓨저인데요. 이게 제가 예전에 엄마한테 선물 받았던 디퓨저인데 꽤 많이 썼는데다가 이제 냄새가 잘 안 나요. <laughs> 얘를 저기 책상 쪽에다가 두고 지금 새로 온 이 친구를 주방에다가 디퓨저로 줄까 해요. 디퓨저 생긴 게 엄청 독특하게 생겼더라고요. 보시면 깜짝 놀랄걸요? 진짜 독특하게 생겼어요. 짜잔! 이렇게 여기에 미미로린스 브랜드 로고가 있고 뭔가 과학실 실험도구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? <laughs> 너무 귀여운 거예요, 진짜. 매거진 rack을 이 장 위에다가 해가지고 일자로 이렇게 싹 세워봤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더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뒀고 어제 이렇게 빨래 해가지고 말려뒀거든요. 오늘 좀 말랐고 그 이불 패드, 패드랑 이불 베개 커버, 베개 커버 지금 건조기까지 해서 돌릴 거예요. 이렇게 빨래 돌려놨고요. 이 층 저거 침구 정리하려고 올라갔다가 이 층에 옷이 또 있는 게 생각이 나서 니트류들 갖고 내려와 봤어요.
얘는, 얘는 또 폴로고 이거는 버버리 니트고요.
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. 바로 옆에도 이런 식으로 니트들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. 여기도 지금 패딩 같은 거 새로 꺼낸 거 넣어두고 안 쓰는, 이제 안 입던 조금 화려한 블라우스들 있죠. 걔네들은 아까 빈 거에다가 다 그대로 넣어주고 여기 패딩, 여기도 패딩 있고 또 겨울 치마들 이렇게 정리해서 걸어놔뒀어요. 빨래를 다 마친 이불을 아이고야 이 층에 갖고 올라와 봤어요. 이 층에 지금 이 검정 색깔 있는 거, 이 친구가 패드인데 이 패드를 빼고 새 거 지금 빨래 돌린 거를 새로 교체를 해줄게요. 갱갱.
그래서 짜잔! 이렇게 bedding을 바꿔봤어요. 너무 귀엽다. 제가 이제 막 계속 블랙 톤이었잖아요, 이 층이. 근데 중간중간 베개는 베이지로 해주고 저 이 바닥 색깔이랑 비슷하게 해서 톤을 좀 차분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또 너무 블랙으로 가면은 좀 쌀쌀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이번에 이 포근한 베이지 컬러를 골라봤어요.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앞에는 오트밀 베이지 컬러고 뒤에는 이제 캐러멜 컬러여가지고 두 개를 바꿔가면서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투톤이거든요. 잉. 이제 추워졌으니까 오늘부터 이 층에서 자보도록 할게요. 음. 딱 들어가요. 짜잔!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생긴 크리스마스 포크예요. 제가 포크가 디저트 포크는 따로 없었거든요. 디저트 포크가 그 나무로 된 우드밖에 없었는데 이걸로 한번 사봤습니다. 그리고 이건 페레로로쉐 이 박스거든요. 작년에 사서 썼던 건데 여기에 있는 보라 색깔이 좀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. 그래서 그냥 끝 두 개가 마음에 들어서 잘라서 낱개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.
다 잘라줬어요. 자른 게 훨씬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했고 <laughs> 잘라준 친구는 다름 아닌 이쪽에다가 놔봤어요. 좀 여러 번 배치를 다시 한 끝에 여기는 다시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해뒀고요. 페레로로쉐 저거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잘 나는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벽면에다가 붙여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원래 여기 벽난로 선반이 조금 더 이쪽에 치우쳐져 있어서 얘 선반이랑 둘이 간격이 좀 좁았거든요. 근데 좀 넓게 띄어나가지고 저는 다음 달쯤에 여기다가 트리를 설치를 해볼까 해서 여기다 트리 들어갈 공간을 좀 비워뒀어요. 그리고 오늘 다이소 가가지고 이거 샀거든요. 원터치 엘이디라고 하는데 추천을 어떤 유튜브에서 봤어요. 그래가지고 주방에다가 달아주려고 사왔습니다. 뭐지? 에이에이에이구만. 오, 소름. 세 개, 세 개씩 여섯 개 딱 필요한데 딱 여섯 개 남았어요. 하고 여러분 저 여기 창가 쪽도 다 바꿨거든요. 스탠드 쪽을 좀 깔끔하게 해줬고 여기 손 자주 가는 이제 아이템들로 구성을 해놨어요. 뭐 액세서리 종류랑 시계 이렇게 놔뒀고 이쪽 오면은 좀 더 심플해졌죠? 여기 이제 액세서리 두는 보관함 있고 이쪽 부분을 좀 바꿔봤는데 어때요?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좀 전에 배치보다 동화 속 같은 느낌으로 해줬어요. 귀여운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. 여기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. 귀엽죠? 하고 오늘 집 정리하다가 지금 창고를 좀 정리를 했었거든요. 근데 창고 정리하다 보니까 또 트리가 있어서 나중에 빼면 그때 또 이렇게 헤집어 놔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미리 빼놨어요. 아직 꾸미지는 않고 그냥 나무만 설치를 해둔 상태고요. 사실 엄마 아빠 크리스마스를 미리 사가지고 배송이 이미 다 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놔둘 거고 뭔지는 비밀이고 영상을 보더라도 뭐 안에 내용물은 모르실 테니까요, 부모님이. 네. <laughs> 여기도 디피를 지금 좀 많이 바꿨어요.
이런 식으로 지금 최종이 됐고요. 저 작년에 쓰던 이 크리스마스 모형도 가지고 내려와가지고 디피를 해뒀고, 그리고 당연히 지금 이 선풍기는 치울 거예요. 아직 창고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 선풍기가 들어가려면 창고에 있는 다른 이제 겨울 친구들이 나와야 돼서 지금 러그도 제가 빼가지고 러그 이 층에다 올려놨거든요. 집 정리는 다 해가지고 이제 대충만 해놓고 올라가서 잘 거예요. 정리하느라고 좀 많이 늦었어요. 벌써 열두 시 삼십구 분입니다. 한 시가 거의 다 돼가는데 이 와중에 빨리 끝나서 또 빨리 <laughs> 정리해가지고 빨리 개어놓고 자도록 할게요.
Oh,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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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Oh, oh, I mean.